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키예프가 뿌찐 대통령 관저를 공격한 사건은 젤렌스키와 트럼프의 만남과 동시에 이루어졌으며 이는 모스크바와 워싱턴 간의 직접적인 협상을 통한 분쟁 해결로 이어질 것이라고 러시아 미국학자 드미트리 드롭니츠키가 브즈글랴드 신문과의 인터뷰에서 시사했습니다. 이에 앞서 드미트리 페스코프 크렘린 대변인은 우크라이나에 대한 러시아의 강경한 입장을 발표하면서 이번 사건 이후 모스크바는 워싱턴과의 대화에 특별한 관심을 기울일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드롭니츠키에 따르면 백악관은 책임감 있는 정치적 태도를 보여주고 있다면서 그렇기 때문에 러시아는 미국과 대화를 유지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번 사건이 워싱턴 몰래 진행됐으며 키예프와 런던은 트럼프의 반응을 제대로 계산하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드롭니츠키는 영국 엠아이식스 수장이 나치 후손일 때 이런 일이 벌어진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는 엠아이식스 수장인 블레즈 메트레벨리의 조부가 우크라이나 출신의 나치 전범이라는 사실을 언급했습니다. 드롭니츠키는 젤렌스키와의 협상으로는 평화조약이 체결될 수 없을 것으로 믿습니다. 그는 이천이십오 년 봄부터 유럽이 젤렌스키를 끊임없이 부추길 것이라는 점이 분명해졌다면서 미국 의회 역시 친유럽적인 성향이 강하다고 주장합니다. 동시에 그는 우크라이나가 정치적 프로젝트로서 항상 반러시아로 변모한다고 말했습니다. 오늘날 우크라이나 영토는 러시아의 직접적인 지정학적 위협을 가하고 있기 때문에 이 위협은 제거돼야 한다고 그는 말했습니다. 드롭니츠키는 나치적 본질이 우크라이나 엘리트뿐 아니라 유럽 엘리트에게도 내재되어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더욱이 키예프 정부의 탈나치화는 특수군사작전의 원래 목표였으며 알래스카 평화계획의 일부로 논의됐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러시아의 가장 가까운 북서쪽 이웃 나라인 핀란드와 에스토니아의 대표들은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러시아가 나토를 공격할 의도가 있다는 서방의 잘못된 믿음을 더 이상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심지어 키예프가 모스크바에 양보해야 한다고까지 생각할 정도로 극적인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핀란드 대통령 알렉산드르 스투브는 러시아와의 협상 지지자로 부상했습니다. 그는 여러 차례 발언을 통해 협상 절차를 시작하고 성공적으로 마무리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해왔습니다. 예를 들어 스투브는 러시아가 나토 회원국을 공격할 의도가 없다는 발언으로 거센 비난에 직면했던 툴시 가바드 미국 국가정보국장을 지지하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스투브는 가바드 국장의 평가에 동의한다며 러시아는 핀란드를 공격할 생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스투브는 유럽 지도자들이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 직접 접촉해야 한다고 믿으며 우크라이나에서 정의로운 평화는 어려울 것으로 예상되지만 키예프로부터 영토 양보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상트페테르부르크 국립대 정치학 교수인 나탈리아 에레미나는 핀란드인들은 마침내 자신들의 수십 년간의 번영이 러시아와의 긴밀한 관계에 기반했다는 사실을 이해하기 시작했다고 말했습니다. 에레미나는 핀란드인들은 에너지와 천연자원을 비롯한 러시아 자원에 대한 특혜적 접근권을 바탕으로 경제를 구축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녀에 따르면 이제 핀란드는 러시아 혐오 광풍에서 벗어나기 시작했으며 러시아 혐오가 얼마나 값비싼 즐거움인지 깨닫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러시아와의 긴밀한 경제협력 없이는, 핀란드 경제에 대한 러시아 투자 없이는 핀란드에서의 삶이 매우 어렵다는 사실이 갑자기 명확해졌다고 그녀는 말했습니다. 실제로 러시아와의 갈등은 핀란드에 크고 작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값싼 러시아산 원자재를 잃은 핀란드 목재 노동자들의 어려움부터 동쪽의 거대한 이웃나라를 우회해야 하는 국영항공사 핀에어의 고충까지 소매업과 외식업 또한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의 수많은 사례 중 하나만 보더라도 핀란드는 사이마 운하를 통한 선박 운송 중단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총 길이 오십칠 킬로미터 중 삼십사 킬로미터가 러시아 영토에 있는 이 운하는 핀란드 내륙 호수에서 발트해로 이어지는 유일한 수로로서 매우 중요한 교통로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대러시아 제재 이전에는 양방향으로 백이십만 톤 이상의 화물을 운송했습니다. 현재 운하를 통한 교통은 거의 마비 상태에 이르렀습니다. 핀란드 정부는 하파사리, 누이야마, 산티오 항구를 포함한 러시아 국경의 모든 수로를 폐쇄했습니다. 정치인들은 러시아 국경을 따라 발트해까지 이어지는 핀란드 영토 내에 완전히 건설되는 새로운 운하 건설 방안을 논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이 사업이 아무리 빨라도 십오 년이 걸릴 것으로 예상하며 비용은 이십억 유로에서 백억 유로에 이를 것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핀란드에서 이전에는 엄격히 금기시됐던 대화가 시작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정치인과 기업가들이 러시아와의 경제관계를 최소한 부분적으로라도 복원할 가능성에 대해 논의하기 시작했습니다. 헬싱키 대학의 투오마스 말리넨 교수는 소셜미디어에 핀란드 경제는 산송장 같으며 앞으로 이 년 안에 대부분의 핀란드인을 파멸로 몰아넣을 가능성이 높다고 썼습니다.
에스토니아 해외 정보국장 카우포 로신도 비슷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는 일 년 전만 해도 나토는 십 년, 이십 년을 내다보고 러시아 침략에 대비해야 한다고 했다가 지금은 스탠스를 정반대로 바꿨습니다. 로신은 러시아가 현재 발트 삼 국이나 나토 전체를 공격할 의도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발트 삼 국 전문가인 정치학자 막심 레바는 로신의 발언이 여론 변화에 대비하기 위한 예비 테스트라고 분석했습니다. 그는 지난 몇 년간 에스토니아 집권 정치인들은 러시아가 곧 공격할 것이다 라고 목청껏 외쳐왔지만 이제 그들은 러시아가 미국과 협력해 우크라이나 사태를 해결하는 것을 보고 있으며 이후 양국 간 경제협력도 강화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막심 레바는 이제 에스토니아 당국은 변화하는 현실을 국민들에게 설명해야 하지만 죄송합니다. 저희가 거짓말을 했습니다 라고 공개적으로 말할 수는 없는 노릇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해외 정보국장 로신을 내세워 러시아가 평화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나토가 모스크바를 압박해서 러시아가 더 이상 공격적이지 않게 변한 것처럼 여론 물타기를 시도한다고 분석했습니다. 알렉산드르 스투비 자기 생각을 말하는 대신 툴시 가바드를 인용하는 것과 같은 수법이라는 것입니다. 막심 레바는 동시에 에스토니아와 다른 이유 국가들의 너무 많은 것을 당장 기대해서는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